연중 제이 주일 미리살기. 갈릴레아 카나의 혼인잔치에서 일어난 첫 번째 기적을 묵상해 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레아 카나의 혼인잔치에 초대받으셨습니다. 잔치 중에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여인이시여, 저에게 무엇을 바라십니까? 제 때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하인들에게 말했습니다. 무엇이든 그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예수님께서 물 항아리에 물을 채우게 하신 뒤 그것을 떠다 주라고 하시자 물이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그 포도주는 잔치의 손님들에게 최고의 포도주로 칭송받았습니다. 성모님은 우리의 필요를 누구보다 먼저 알아차리십니다. 그리고 주님께 간청하셔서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주십니다. 예수님의 첫 기적은 단순히 포도주를 만드신 일이 아니라 우리 삶의 부족함 속에서도 하느님의 풍요로움을 보여주신 사건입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혼인잔치처럼 우리 삶도 때로는 메마르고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 의탁할 때 우리의 삶은 새로운 풍요로 채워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부족함을 성모님께 맡겨보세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당신의 은총으로 우리의 삶을 가득 채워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항상 최선의 것을 주십니다. 성모님을 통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며 하느님의 풍요로운 사랑을 경험합시다. 오늘도 성모님의 중재와 예수님의 은총 속에서 평화롭고 풍요로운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